였습니다. 영란은 다시 한번 깊게 숨을 들이쉬고 파일을 열었습니다. 문서 안에는 프로젝트 2의 최종 목표가 정리돼 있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한우진의 생명을 연장하기 위한 간이식 성공. 두 번째 목표는 지은호를 회수하는 일이었습니다. 친딸로서 가족에 편입시키고 박진석 그룹의 상속 구조를 재편하며 지은호와 박영나 두 딸을 중심으로 후계 구도를 세우고 박성재는 견제 수단으로 활용한다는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세 번째 목표는 재산과 경영권 확보였습니다. 우진과 지은호는 친자식 둘, 성재는 전처의 자식으로 약점이 존재한다는 표현이 있었고 향후 상속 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한다는 내용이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줄에는 박진석 그룹의 경영권 장악이라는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영란은 화면을 멍하니 바라본 채 몸을 거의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엄마가 지은호를 데려오려는 이유가 우진을 살리기 위한 이유만이 아니라는 것, 재산과 상속과 권력까지 모두 계산에 넣고 있었다는 사실이 머리와 가슴을 동시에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성재 오빠에 대해서는 전처 자식이라는 말과 함께 약점이라는 표현이 적혀 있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영란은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바로 그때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영란은 화들짝 놀라 황급히 컴퓨터 전원 버튼을 눌렀습니다. 급하게 끄느라 종료 여부를 묻는 창이 떠올랐지만 손이 떨리는 상태로 확인을 눌렀습니다. 모니터 불이 꺼지는 것과 거의 동시에 서재 문이 열렸습니다. 불이 켜지고 고성희가 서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상하네, 불이 왜 켜져 있었지라는 말이 들렸습니다. 고성희는 서재 안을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영란은 책상 아래로 몸을 바짝 웅크리고 숨소리조차 죽였습니다. 엄마는 책상 쪽으로 다가와 모니터를 손으로 살짝 만져봤습니다. 따뜻하다는 말이 낮게 흘러나왔습니다. 짧은 정적이 흘렀습니다. 공기마저 얼어붙은 것 같았습니다. 고성희는 한동안 서재를 둘러보다가 피곤하다는 듯 어깨를 한번 돌리고 스스로에게 중얼거리듯 말했습니다. 피곤해서 내가 잘못 본 거겠지. 그렇게 말하고 불을 끄고 서재를 나가 문을 닫았습니다. 발소리가 완전히 멀어질 때까지 영란은 책상 밑에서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참 후에야 몸을 조심스럽게 빼내 서재를 나와 계단을 거의 뛰다시피 올라가 자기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방문을 닫고 침대 위에 쓰러져 한동안 숨만 몰아쉬었습니다. 거의 들킬 뻔했다는 생각에 심장이 다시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영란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서재에서 찍어둔 화면 캡처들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30년치 추적 기록, 회수 계획, 최종 목표. 이제 이 진실들은 영나 손 안에 쥐어진 조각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그만큼 더 무거워졌습니다. 며칠 동안 영란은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습니다. 식탁에서 엄마 얼굴을 마주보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정말 저 사람이 내 엄마가 맞는지, 30년 동안 사람을 추적하고 상속 구조까지 짜맞추려 한 사람이 방금 전까지 자신에게 피곤하면 쉬라는 말을 해주던 그 사람과 같은 사람인지.